지금 대놓고 사과해야 되는 거 맞다고 답변하라고 지금 대놓고 협박하고 있는 겁니다. 의원들 상대로. 그러니까 이걸 지금 물어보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미 장도혁 대표가 결론 지었죠. 사과 안 한다. 민주당 사과를 하면은 그 사과한 목을 부러뜨리는 게 민주당 놈들이다. 이미 결론을 지었잖아. 근데 그 결론이 짓기 전에는 짓기 전에 이런 거를 했으면 뭐 그래도 말이 안 되지만 그것도 아니고 이미 결론이 난 다음에 이미 장도혁은 안 한다 했고 김민수 최고위원도 안 한다 했고 그날 12월 3일에는 미국 출장 간다고 지금 아예 일정을 확정하지 않았습니까? 이미 다 당내에서 결론이 났고 당원들 사이에서 결론이 났고 당 지도부에서 결론이 난 사안인데 이걸 원내대표가 갑자기 의원들한테 계엄사과 의견을 <clears throat> 그것도 사과를 해야 된다는 식으로 유도를 하면서.